층이 나는데 덮으면요, 표시가 안 나요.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해요. 자, 표시가 안 나요. 그리고 좀, 그래도 조금 무겁다? 그럼 요것만 슬라이스로 살짝만 정리해줘요. 얘하고 얘하고는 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Disconnection이 된 거예요. 근데, 자, 제가 내린 상태에서 라인을 정리한 것과 앞으로, 제가 앞으로 똑바로 해서 자른 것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차이점. 들었죠? 들면 떨어지는 선이 각도가 가벼울까요? 무거울까요?
가벼워요.
가볍다. 가볍다. 그러면 내가 내린 상태에서 라인을 정리하면 가볍다, 무겁다? 무겁다. 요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은 내려서 정리를 할까요? 맞죠. <clears throat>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들었어요.
들어서 커트를 해주셔야죠. 이해가 됐어요? 머리숱이 없다. 내려서 커트를 해서 숱이 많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내려서 커트를 해서 라인을 잡고, 머리숱이 없다? 그럼 어떻게? 아, 들어서 커트를 해주셔야지. 오케이? 음, 똑같이 가면 되고요. 얘는 반, 반대쪽에 저기 이미래 점장님 하실 거예요. <coughs> 자, 그러면 이제 앞에 머리는, 앞에 머리는, 앞에 머리는 좀 이따 갈게요. <laughs> 다 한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뒷머리 한번 봅시다. 뒷머리. 다 해서 머리를 잘랐는데 뒷머리는 층이 없어. 어, 와우. V라인이 굉장히 심하게 났네. 제가 V라인이 어떻게 해서 심하게 났죠? 어? 왜 심하게 났어요? 비평행에, 우리 비평행을 잘랐고, 대각, 대각, 어? 포워드 대각 아래로 잘랐는데 내가 비평행으로 머리를 잘랐어. 그리고 앞에 머리 프론트는 어떻게 했어요? 앞으로 똑바로 잘라놨어요. 그쵸? 대각 위로는 안 잘랐죠? 포워드 대각 위로는 안 잘라놨어요. 대각 위로는 왜 안 잘랐을까요? 층이 너무 많이 날까봐. 그쵸? 그래서 포워드 대각 위로는 안 자르고 앞으로 똑바로 하고 대각 아래로만 잘라놨어요. 그쵸? 그런 상태에서 보니까 어우, 뒤에 V라인이 굉장히 많이 났네. 더더군다나 그냥 대각 아래로만 잘라놔도 비평행이 나올 수, 아니 그 V라인이 나올 수 있는데 내가 비평행을 해서 V라인을 더 만든 거야. 내가 꼭 위로만 잘랐을 때 V라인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비평을 했을 때도 V라인이 나올 수 있다. 어? 급격한 V라인이 나올 수 있다. 평행만 자르는 법은 없잖아. 비평행도 자를 수 있잖아. 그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내가 원하는 라인, 원하는 디자인을 뽑아내면 돼요. 커트라는 건 그게 중요한 겁니다. 방법은 상관없어요. 어떻게 길은, 길은 무지하게 많습니다. 우리 토니앤가이도 그렇고, 싸, 뭐, 비다사순도 그렇고, 뭐, 조넷 섹션, 다 만들어놨어요. 다 만들어놨죠? 그 길을 어떻게 내가 찾아가느냐, 방법을. 내가 버티컬 할 수 있는데, 이 버티컬만 하는 법이 어디 있어? horizontal로 버티컬 느낌이 나오게끔 만들면 되잖아. 완전히 이렇게 들어서 자르시면 버티컬하고 똑같잖아. 그쵸?
Horizontal 이렇게 단발인데 horizontal 잘라. 왜, 왜 못 잘라? 내가 이렇게 내려서 각도 내려서 이렇게 잘라놓으면 horizontal 돼, 안 돼? 방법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내가 머릿속에서 어떻게 자를지 기억을 하고 있으란 얘기야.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라인을 먼저 선정을 해서 잡을까요? 아니면 다 하고 나서 잡을까요? 그건 여러분들 라인은 다 달라요. 왜 다를까요? 가이드라인의 요 페이스 라인의 요 라인 때문에 이 머리는 뒤죽박죽이에요. 그래서 다 끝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라인 잡아서 라인 정리 다시 해주셔야 돼요. 너무 V라인 싫잖아요. 꽁지머리 너무 싫잖아. 그쵸? 다 자연분배 내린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내가 라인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이런 머리는 지금 어떤 머리, 지금 요 상태는 어떤 머리가 되게 좋을까?
음.
<coughs> 숱이 없는 사람한테 이 라인은 좋죠.
음.
어? 숱이 없는 사람한테는. 왜? 뒤에 층이 없잖아요. 그쵸? 여기는 자를게요. 다 한 다음에 이렇게 라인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훨씬 더 깨끗하죠?
네.
그쵸?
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있어요. 뭐가 신기해요? 뭐가 신기해? 머리가 안 뻗치잖아. 뒤집어지는 머리가 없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안 뒤집어져. 왜? 라인, 라운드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요 선이 라운드로 만들어놨잖아. 요 선을. 요 선을 라운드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안 뻗친단 말이야. 응? 뻗치지가 않는단 말이야. 라운드로 만들어놨잖아. 빗질만 하면 얼굴, 얼굴 방향으로 라운드로 만들어놨단 말이야. 사각으로 내가 했으면 뻗쳐요. 백 퍼센트 뻗칩니다. 아까처럼 여기 삐져나온 데는 요, 요 머리, 남겨놓은 머리 있죠? 나중에 뒤집어져요. 그건 사각이에요. 평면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머리는 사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얼굴 쪽으로 이렇게 잘라놓으면 이게 얘는 절대 뻗치지 않습니다. 근데 앞머리는 뻗쳐요. 왜 뻗칠까요? 얘는 아직도 사각이에요. 얘는 뻗쳐요. 뒤집어져요. 이따가 앞머리 라운드 만드는 걸 가르쳐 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뭐죠? 요거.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자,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요 느낌 만드는 거. 요 상태에서 여기만 층을 살짝 내서 중간에만 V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만 V라인 만들 수 있는 방법. 자, 요 상태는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빗질, 피부 포인트로 빗질을 해서요. 오늘 긴 머리 V라인에서 다 풀어주는 겁니다. 숙제도 안 했는데. 숙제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할 거야? 자기와의 싸움이 되겠어. 자, 각도를 완전 내려줍니다. 내려준 상태에서 밑에 끝에 라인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얘를 정리하세요.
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자, 그 다음 저는 모든 커트는요 다섯 번에 여섯 번이면 끝나요. 자, 어느 방향으로 당겨요? 각도는 내려요. 어느 방향으로 당겨요? 어?
아, 리버스, 리버스.
포워드로 당겼잖아요. 포워드 리버스를 하면 concave가 생긴다고 했잖아. Convex 만들려면 내가 어디로 당겨야 돼? 포워드. 자, 포워드로 해서 각도 살짝만 내려주세요. 그럼 여기 V라인 생기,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얘는 뻗쳤어, 안 뻗쳤어? 얘는 들어가, 안 들어가?
여보.
어? 이 차 가지고 이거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 안 나왔어? 어? 각도를 내가 조금씩만 더 들면 각이 더 세지는 거야, 이렇게.
음.
조금만씩만 더 들면. 자, 얘는 또 뭐예요? <laughs> 일로 와야지.
예? 응.
<laughs>
아, 저희 너무 꽉꽉 있어서. <laughs>
이거, 이, 얘가 주인공이에요. 여러분들은. <laughs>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려면 주, 이 카메라를 중요시 다루세요.
소리가 안 나서 이제 찍기로 했어.
네. 자, 한 다음에 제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Forward side base로. 각도는 내려서. 자, 볼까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신기하죠? 우리가 커트로 파마만 뻗치는 퍼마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커트로도 들어가고 안으로 뻗치고 이걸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라운드만 제대로 만들어주면 안으로 들어가고 뻗치, 이런 거는 내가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해. 신기하지 않아요? 내가 사각으로 커트를 내면 뻗치고요. 라운드로 커트를 하면 들어가요. 그래서 커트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포워드 방향으로서 자를 게 문제 없는지 확인해보고. 자, 내가 볼 때는 여기서부터는 크게 자를 게 별로 없을 것 같아. 라인 다 잡혀서 크게 자를 게 별로 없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라인이냐고요? 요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요 라인. 요 라인. 각도를 조금 올리면 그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몇 번 만에 잘랐어요? 응?
일 분 만에.
일 분 만에 잘랐어? 제가 섹션 몇 개 나눴어요? 네. 일 분도 안 걸려요. 일 분도 안 걸려요.
이렇게 놓으면 머리가 뻗치지 않고 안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요. 이 차 가이드라인 얘인데, 자, 길이가 나와요, 안 나와요? 어? 그럼 요 라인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렇게 가야지 바로. <laughs> 어? 요 라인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다 다음부터는 V라인 자를 때 요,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컨택해서 잘라주세요. 아셨죠? 이렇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빗질을 포워드 방향으로 사이드 베이스로 잘라준다. 오케이? 포워드 방향으로 사이드 베이스 잘라주면 각도는 최대한 대각 아래로, 리버스 대각 아래로 낮춰서 forward side base로 커팅을 해준다. 그랬을 때 V라인 나온다. 오케이? 일자 만들지 마세요. 다음부터는. 얘는 미워요. 파마 웨이브. 이런 파, 이런, 이런 머리는 젊은 사람한테 좋아요. 젊은 사람들한테 커트할 때 좋고요. 이런 머리는요, 나이 드신 분한테 삼십 대 이상이 넘어가면 이런 커트 해주세요. 삼십 대 이상은 이런 커트 좋아해요. 자, 그럼 우리 on base 한번 해볼까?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오는지 해보자고. 자, 저는 뭐예요? 라인을? 자, 처음에 뭐죠? 긴 머리는 이 차 가이드라인을 먼저 선정해놓고 나머지 뭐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을 만들자. 다 이거 먼저 선정해놓고 일 차 가이드라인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쉽잖아. 근데 일 차 가이드라인 만들어 놓고 내가 올라가려고 해봐. 얘 머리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감당 안 돼. 감당 안 돼. 자, 그리고 내가 뒤로 일자로 잘라서 이 상태에서 똑같이 다 뒤로 똑바로 잘랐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길까?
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뒤로 다 잘라놨어. 얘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질까?
음,
이렇게 파여요. 이렇게 파인다고. 왜 파일까? 요 중간에 있는 머리가 짧아. 얘는 길어. 이 머리는 여기까지 올라가. 얘가 뚜껑 머리에서 무거워. 얘는 짧아. 이 부분은 짧아. 떨어지면서. 그쵸? 그러면 얘를 어떻게 자를까요? 처음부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주면 어때요? 무게감이 생기면서 파이자, 파일까 안 파일까? 안 파이죠? 그러면 자, 첫 번째 이렇게 자르고, 두 번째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르고, 요거 한번 해볼까? 어? 자, 첫 번째. <coughs> 첫 번째 on base.
On base, on base. 두 번째, 각도 내려요. 어? 각도 내리라고. 내가 다 스퀘어로 parting을 잘라주면 밑에가 파먹는 데서 안 파먹는 데 있어. 그렇죠? 그래서 무게선을 주기 위해서 제가 각도를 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밑에는 어떻게 돼요? 각도 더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더 내리세요. 이 차 가이드라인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얘가 안정감이 있어요? 없어요? 스퀘어로만 자르면 얘가 쏙 들어가요. 얘는 나중에 뒤집어져요. 무게감 없어지기 때문에. 자, 똑같이 자, 이쪽만 자른다. 반대쪽 해라.
그냥 쭉 가시죠.
왜 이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가요, 안 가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이 돼. 여기서부터 문제가 엄청나게 발생이 돼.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저는 이렇게 한 번에 자르는 거 좋아해요. 한 번에 많이 자르는 거 좋아해요. 선이 더 깨끗하거든요. 한 번에 많이 자르면 선이 더 깨끗해. 자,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찾아낼 수 있는 사람. 찾아낼 수 있는 사람. 빨리 찾아내, 빨리 찾아내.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됐어, 지금.
이거 네, 네이프.
어,
Nape 뭐?
뭐, 뭐지?
어? Nape 이음정인데 어떤 이음정?
길어요. 네이프에 문제가 있나 보네요.
빨리 얘기해, 시간가. 잘라봐야 될 거 아니야.
요쪽, 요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이어지지 않아요.
파모, 파모 응, 파일 것 같아. 사이드, 길이. 여기 코너.
하리 원장님, 문제점이 뭐예요?
예?
사이드 코너.
사이드가 뒤에 있는 백은 가볍고 사이드가 무겁지 않을까요?
역시, 역시. Nape가 가볍고 사이드는 굉장히 무겁잖아. 선인데, 똑같은 선인데. 이거 나중에 어떻게 처리할 거야?
어? 나중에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 어?
잘라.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거 없애려고 어떻게 해? 나중에 또 잘라. 근데 교수님은 자르지 말라겠잖아. 이게 실수란 얘기예요.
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커트 해주지 말라고. 어? 이거 커트 해주지 말라고. 이렇게 커트 해주라고. V라인으로 커트 해주라고. 알았어요? 우리 맨날 학원에서 이거 배웠어 안 배웠어? 이렇게 하라고. 어? 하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근데 문제가 발생됐어 안 됐어?
아직 안 해봤어.
아니 지금 결과 나왔잖아. 해보든, 해보든 안 해든 결과 나왔잖아. 그쵸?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됐어? 옆에는 굉장히 무겁고 얘는 너무 가볍잖아. 나중에 얘 꽁지머리 나와. 꽁지머리 된다. 꽁지머리 얘만. 그렇다고 해서 얘를 층을 더 내면? 층을 더 내면? 그나마 나은 거지. 층을 더 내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옆선이 더 가벼워질 거 아니야. 그래야 안 그래요? 층을 많이 내야 되는 거야. 이런, 이런 커트를 구사할 때는. 어정쩡하게 층을 내면 이렇게 꽁지머리가 나와. 근데 요즘 층 많이 내는 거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요. 아셨죠? 자, 요거까지 한번 커트를 해보세요. 요거까지. 해봐야지.
뭐를 배웠지?
뭘 배웠겠냐?
뭐를 했지? 앞으로 당기는 거?
앞에, 앞에, 앞에 층 내는 거.
사이드
사이드, 아니, 앞에 층 내는 거, 앞에 층 내는 거 다 했고, 뒷머리 V라인에서 요 라인 잡는 거. 어, 빨리 가서 해보세요, 이제. 생각나는 대로. 자, 평행과 비평행도 한번 해보세요.